롯데정밀화학은 울산광역시 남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 롯데정밀화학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오만 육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구만 사천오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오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 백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롯데정밀화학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칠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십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일 점 일이 퍼센트에서 약 십구 점 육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약 이십이 점 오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약 십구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오십삼 점 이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이천사백사십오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십오억 대비 약 구천사백칠십삼 점 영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삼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오천팔백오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팔백구십구억 대비 약 오백오십 점 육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십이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롯데정밀화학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 점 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십팔 점 일육 배에 비해 약 백십삼 점 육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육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칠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알오이는 이십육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롯데정밀화학의 시가총액은 일조 사천오백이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칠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오십이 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십 위입니다. 매출액은 일조 칠천팔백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구십팔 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사백사십오억 천삼백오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팔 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오천팔백오십사억 오천팔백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십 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롯데정밀화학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삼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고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구만 칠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이만 오천 원에서 십만 삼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팔만 사천 원에서 오만 육천삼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삼 년간 롯데정밀화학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